안녕하세요. 건프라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만들 때 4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유튜브를 제작을 하는데요. 오늘 화면 좀 흐릿흐릿하죠? 잠시만요. 네, 화면이 흐릿흐릿하지 않네요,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4단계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을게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제 작업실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제 작업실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제 작업실이 생겼고요. 그리고 조명을 먼저 켭니다. 이 조명을 먼저 또 키면 이렇게 조명이 나오고, 그리고 조명을 이렇게 조절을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리뷰를 할 물건들을 고릅니다. 고르고 여기 와서 이제 카메라를 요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걸고 이 밑에 있는 위치도 짝짝 맞추고 요까지 돌리고 이렇게 끼워서 이제 안녕하세요, 건프라생입니다. 오늘은 이 로봇 파워드 짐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조명이 계속 움직여요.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면서 조명까지 같이 잡으면서 조명을 카메라에다가 갖다 대요. 그렇게 해서 영상을 찍고 또 중간에 이렇게 갖다 대는데 중간에 제 영상 중간에 이거 약간 검정 색깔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조명인데 너무 가까이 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조명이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에 제 얼굴이 이렇게 살짝씩 나오거든요. 보여주셨죠? 보이셨죠? 이렇게 제 얼굴이 살짝 나오거든요. 이렇게요. 이 부분들은요, 제가 자세히 보지 못해가지고 확대를 제가 제 눈으로 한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 눈으로 다시 제가 이렇게 본 건데, 저번에 그 도요타 트레노 86 거기에서도 제 얼굴이 잠깐 잠깐 나왔어요. 3초 정도 나왔나? 그 정도 나왔거든요. 그런 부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자이크 처리는 못했어요. 모자이크 처리하면 더 이상 할 것 같아서요. 네.
그리고 제 영상이 보통은 여러분들이 이 나무 배경만 보시잖아요. 이 아름다운 나무, 편백나무, 네, 편백나무예요. 편백나무를 보시는데 요 제품이랑 그런데 중간중간에 요런 부분들이 나올 때가 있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찍다가 잘못 요렇게 딱 돼가지고 요런 게 보이는 거예요. 요런 게 보이는 거고요. 저것도 이제 제 장난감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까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뭐 요런 것들, 요런 스티커 공개 이런 거, 토슬디스 모양 뭐 요런 부분들이 요렇게 살짝 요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요 정도 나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 애플은 제 컴퓨터인데요. 제가 뭐 하고 하고 하는 컴퓨터예요. 뒤에 배경 비치네. 컴퓨터인데 이것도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살짝살짝씩 비춰요. 그리고 저 귀여운 도마뱀도 나중 영상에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이제 여기 위에는 제가 작업하고 뭐 이런 것들 또 작업하는 다른 게 있어요. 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올렸던 이 더럽고 냄새나는 얘도 보관 중이고요. 네, 쓰레기통에다 내일 갖다 버릴 거예요. 내일 분리수거하는 날이라서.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